구조원리로 보는 헬라어 문법 원전독해편 요한복음 9장 33절입니다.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리이다. 콜론이죠. 창세로부터 영원에서부터 타고날 때부터 소경을 맹인을 뜨게 한 자는 없었다 이거죠. 들려지지 않았어. 그런 들은 적도 없다 이거죠. 그런 소리는 안 들렸다 이거죠. 다시 말해서 에이, 만일 이라면 이거는 직설법이죠. 현재 사실이 되는 거죠. 에안은 가정법인데 이건 플러스 가정법이에요. 만일 이 직설법이 있죠. 매 not이죠, not. 직설법 미완료 과거 능동태 3인칭 단수 εἰμι. 이건 이어야지. εἰμι 동사 이다. 이다는 계속 있다. οὗτος this man이겠죠. This가 누구냐? 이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 이 사람은 만약에 이 사람이 있지 않다면 παρὰ 곁에 신이죠. 그런데 이건 하나님이겠죠. 그러면 하나님 곁에 계속 있지 않았다면 미완료 과거잖아요. 존재하지 않았으면 어디에 계시냐? εἰμι 동사를 앞에서부터 계속하죠. 오시지 이래가 아니고 있으시지 이래죠. εἰμι 동사. 하나님 곁에서 계속 있지 않았다면, 만일 지금 계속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곁이라고 해야죠. 하나님. 정중한 표현이죠. 하나님과 함께 계심을 얘기해요. 존재. 하나님께부터 오지 않아요. 자꾸 온다고 얘기했는데 오는 거 아닙니다. 존재하지 않으시면. 하나님과 함께 지금 하지 않다면 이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가 이 사람이 하나님 곁에 있지 않으시다면 입니다. 그것도 하나님이란 거죠. 성자 하나님. 이건 성부고, 이건 성자잖아요. 이 사람이 하나님 곁에 계속 있지 않으셨다면, 쭉 있지 않으셨다면, not.
근데 여기에 조금 <clears throat> 여기 한번 하나 따져볼 게 있는데요. 여기에 직설법인데요. 여기 오를 안 쓰죠, 지금. 우크를 쓰죠. 우크를 안 쓰고 메를 썼죠. 직설법은 우를 써야 되죠. 우크. 모음이니까 앞에 우크를 써야 돼요. 썼죠. 메를 썼죠. 그래서 에이멜 합쳐가지고 결코 뭐 뭐 하지 않으면 이런 뜻을 씁니다. 이게 오히려 이걸 지금 강조처럼 하거든요. 이런 모양을 해서 우크를 쓰지 않고 강조 형태처럼 결코 하지 않았다면, 하나님 곁에 계시지 않았다면, 이 사람 계속 있지 않았다면 이런 뜻입니다. 결코, 결코 뭐 뭐 이런 뜻이. 에이메 합쳐서 그래 합니다. 반드시 계셨다 이 말이지. 오히려 강조하니까 좀 특이한 에이메 합쳐서 만일에 메를 붙였어. 그래 보시면 돼요. 결코 뭐 뭐 하지 않다 이런 뜻입니다. 이게 not이죠. 이게 두나마이잖아요. 뭐 할 수 있다. 이게 에토거든요. 에토 두나에다가 접두 모음 들었네. 길어졌죠. 원래는 이거만 해야 되는데. 이게 이 그룹이잖아. 온 에세 오멘 에토니 그죠? 오멘 우 에토 오메스 에스 온토 에토잖아요. 직설법이 직설법. 이 그룹에 시상표시는 없잖아요. 그럼 미완료 과거. 이게 두나 오마이니까 뒷부분도 쓰죠. 수동 의문을 쓰고요. 3인칭 단수죠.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할 수 없죠. 이 사람이겠죠. 이 사람. 후토스 이 사람. 이 사람은 할 수 없죠. 뭘 하는 거? 이게 직설, 부정사. 현재 능동태잖아요. 애인부터. 포이에오. 행하다. 우대 아무것도죠. 아무 목적격으로 보니까 그것을 아무것을 행하는 것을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아무것을 아무것도 아닌 이런 뜻이에요. 아닌 것. 아무것도 아닌. 하나도 아닌 아무것도 아닌 이런 얘기죠. 아닌 것을 목적. 아닌 것을 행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이 말이죠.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리이다. 계속 할 수 없죠. 아무 일도. 미완료 과거를 쓰죠. 여기는 맞잖아요. 그는 할 수 없어요. 이 사람은. 3인칭 붙어서 예수 그리스도 할 수 없어요. 행하는 거 아무것도 행하는 것을 할 수 없어요. 어떤 것을 할 수가 없어요.
결코 뭐뭐 하지 않으면, 하나님 곁에 계시지 않으면, 하나님 곁에 오지 아니하셨으면, 계시지 않으면 아무 일도 그건 할 수 없어. 아니면 하는 것이 없다. 이걸 주어로 보든지, 부정사 이 자체를, 부정사 이거 자체를 주어로 보고 이걸 동사로. 무엇을 아무것도 아닌 것을 못해. 이게 부정이 아무것도 아닌 것이란데 할 수 없어. 아무것도, 요거는 맞겠네. 이게 부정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거죠. 어떤 것도 할 수 없다 이런 뜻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뜻이. 어떤 것도 할 수 없다. 예. 결국 하나님과 함께 계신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 얘기를 들어보지도 못해서 영혼부터 지금까지 그게 들려오지도 않았어. 태어날 때부터 맹인자의 눈을 뜬 사람은 그렇게 느껴지지 않았어. 들어본 적이 없다 이 말이죠. 그걸 창시의 이유로 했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하나님 곁에 결코 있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 지금 무엇을 했다고요? 맹인의 눈을 떴잖아요. 소경 뜨게 하심. 아무것도 없었던데 이걸 했다는 것은 뭡니까? 그분이 메시아다. 소경이 더 잘 알아, 유대인들보다. 할 말이 없다, 유대인들이. 그러니까 나가라 그러겠죠. 이제 다음 절에는. 뭘 우리 가르친다고? 뭐 이런 뜻이겠죠. 뭐 방법이 없으니까. <laughs> 소경보다 못한 하나님 하신 일을 나타내고 있잖아요. 이건 자기 죄이니까, 부모의 죄이니까 하니까 하나님 하신 일을 나타낼 것이라고. 지금 유대인들이 뭡니까? 잘못됨, 무지함, 자기들의 선면의식 속에 누구보다 하나님을 잘 섬긴다고 하고 성전, 예루살렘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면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스스로 하는데 스스로 자기들이 증명하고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 소경을 들어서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을 꾸짖잖아요. 조롱한 거잖아. 그게 하나님 일을 드러내죠. 유대인들 하여금 지적, 유대인들을 지적하죠. 잘못을 지금 지적하고 있잖아요. 이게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는 거죠. 소경으로 하여금. 네, 강의를 마치겠습니다.